안녕하세요. 온니원화분입니다. 오늘 화요일 정기 휴무일이어서 어디 바람이나 쐬러 놀러 갈까 하고 생각했는데 벌써 또 이제 올린 지 한 3일 이렇게 3일 4일 이렇게 되면 또 영상 언제 올려주시나요? 아니면 뭐 신상 언제 나오나요? 이렇게 또 문의해 주시는 우리 고객님 계셔갖고 제가 일요일 그쯤이면 나올 것 같아요. 일요일, 월요일 그 정도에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채색 일부는 했고 지금 채색 조 쪽에 이제 일부 조 기다리는 애들 저녁마다 채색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 집에 아이고 어디로 갔니? 잠깐만요. 강아지. 우리 집에 이렇게 강아지 손님이 들어왔어요. 우리 집 막둥이가 들어와서 집에서 강아지 보느라고 채색도 늦어지고 보석 다는 것도 늦어지고 그러더라고요. 집에서 이제 강아지하고 같이 놀다 보면 좀 늦어져서 보석 다는 것도 날짜가 조금 늦어지고 해서 한 일요일, 월요일 정도면 아마 새로운 아이들 아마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기존 거 미판된 아이라도 좀 보여주세요, 올려주세요 하시는 그 고객님도 계시고, 또 이제 저도 또 올려야지 우리 고객님들한테 요런 거 남았어요, 아직 남았어요, 이제 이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그냥 간단하게 한 10점 정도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짧게 짧게 영상 찍어서, 근데 설명을 드려야지 우리 고객님들이, 그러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랑 그냥 사진만 올리는 거랑은 또 차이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짧게 짧게 설명 드리면서 한번 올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요 입구 먼저 쟀네요. 입구가 10cm가 다 넘죠? 예, 10cm가 다 넘어요. 기본적으로 작은 것도 가운데 게 제일 작은데도 한 12cm 정도 나오거든요. 예. 12cm, 13cm, 뭐 사이즈는 다 13cm, 사이즈는 엄청 크고요.
아이고, 그래서 이게 혼자서는 힘들어요. 높이도 10cm가 넘어요. 높이는 근데 너무 의미를 안 두셨으면 좋은 게, 다리를 저는 좀 이렇게 길게 안 다는 편인데, 다리를 뭐 여기 이만큼 빼고 길게 달아서 키가 뭐 15cm예요. 이거 별로 의미 없잖아요. 그쵸? 화분 크기가 이렇게 깊고 이렇게 우람하고 이 정도면 그냥 다육이 심는 분 입장에서는 뭐 큰 중품은 아니어도 중품 정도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소품은 아니고 일반적인 그 소품 이제 사이즈는 한 요 정도 되는 사이즈. 요 정도가 그냥 일반적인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저 수제 화분 그냥 일반적인 사이즈다 그러면 이제 요 정도를 그냥 일반적인 사이즈라 그러는데, 이거에 1.5배 이상 돼요. 이렇게 사이즈가 이 정도 되면 그냥 수제 화분에서는 약간 중품이다, 요 정도. 그쵸? 요거 가로 세로는 쟀고요. 그 다음에 옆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게 동영상으로 찍으면 요런 게 좀 힘들더라고요. 요렇게. 그쵸? 한꺼번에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옆모습도 요거는 미판된 거이니까 그전 영상에 다 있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그냥 한 바퀴 요렇게 돌려볼게요. 저 사이사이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다 그림이 다 이렇게 다 들어갔고 했다는 거, 요렇게 뒤태도 이쁘죠? 네. 뒤태도 아주 꽃 시리즈가 너무 이뻐요. 요렇게 3종. 그러니까 얘랑 얘랑이 원래는 세트예요. 근데 요거랑 같이 묶어도 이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묶으면 10만 5천원 정도 하는데 제가 10만원에 올렸습니다. 10만원 요렇게 해서 예, 3개. 혹시라도 얘 별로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요렇게 해서 7만원 먼저처럼 그렇게 판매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요거 하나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아시죠? 35,000원 이렇게 낮게 구매 가능하십니다. 네. 아이고, 제가 쳤네요. 카메라를. 일단 요게 1번이었습니다. 1번. 네, 요게 2번 아이예요. 2번. 2번 10cm 좀 넘죠? 잠깐만요. 높이 위에서 한번 재볼게요. 아, 쉽지가 않죠? 와.
요게 저쪽 제일 왼편에 있는 애는 한 14, 5cm 아주 사이즈가 크죠. 가운데도 10cm 넘어가고요. 맨 겉에 거도 10cm 넘어가죠. 요렇게 되고요. 요것도 요 가운데는 지난번에 올렸던 아이예요. 요거는 신상이었어요. 신상인데 제가 남겨놨던 거, 그때 보석을 미리 달지 못해서 놔뒀던 아이였는데, 누가 가지러 오신다고 가지러 오실 줄 알았는데 안 가져가셔서 그냥 제가 올리네요. 사이즈도 크고 해서 제가 빼놨던 건데, 큐빅도 아주 이쁘고요. 요거는 나무 디자인 했고요. 요거는 줄기인데, 예뻐요. 줄기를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달아서, 이렇게 쉽지가 않네요. 이게, 누가 찍어주면 참 좋은데, 그쵸? 꼬봉이 없어요. 꼬봉이. 이렇게. 뒤에도 꽃장식이 너무 예쁘죠? 여기도 뒤에도 꽃장식. 얘는 꽃장식이 유난히 더 예쁘게 달린 것 같아요. 여기는 나비도 있고. 이렇게. 사이즈가 엄청 커요. 엄청 커요. 사이즈가 이렇게. 그쵸? 네, 요것도 잠시만요. 요거 디자인이 얘 되게 예쁘거든요. 디자인이 모양이 뒤로 넘어갈까봐. 잠시만요. 이렇게 뒤에, 앞에, 옆에. 그리고 약간 납작한 스타일이에요. 스타일은 약간 납작한데 이게 군생 심어도 너무 이쁠 것 같고요. 입구도 아주 널찍하고 되게 이렇게 디자인도 멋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 포인트 다리에 큐빅 박힌 것도 포인트라고 보면 되죠. 근데 이게 코사지를 너무 많이 붙여서 산만하다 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코사지를 붙이다 보면 너무 작게 붙이면 뭔가가, 뭐라 하지? <laughs> 좀 덜 들어간 느낌. 그래서 자꾸만 붙이다 보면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빈 공간을 자꾸만 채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풍성하게 붙였거든요. 근데 제 눈에는 또 예뻐 보이네요. 근데 갖다 심어 놓은 샘플을 또 보여드려야 되는데 안 갖다 놨네요. 다음번에는 샘플도 하나씩 보여드려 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렇게 그냥 보시는 것보다는 심으면 훨씬 더 예뻐요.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튼실해요. 저 닮아서 튼실하다고 그전에도 한번 농담 삼아 말씀드렸죠? 아주 튼실해요. 요거 사이즈 아주 좋은데 요거 3종에 10만원이에요. 개당은 35,000원, 얘는 33,000원 그때 올렸을 거예요. 35,000원짜리 드리고요. 세트에 10만원에 예, 판매하겠습니다. 네네. 다음 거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짜잔! 요번 아이는요, 제가 너무 예뻐라 하는데 이거를 사이즈가 조금 작아서 그러는지 요 디자인 도안도 잘 나왔거든요. 예쁘거든요. 예쁘고 또 위에도 제가 그림도 그렸고 큐빅도 달았고 단지 이제 색감이 별로 마음에 안 드셔서 그러는지는 몰라도 얘 저 예쁘거든요. 진짜 안 예쁜 거는 제가 이렇게 아우 막 예뻐요 이렇게를 못해요. 근데 얘 예쁜데 왜 얘가 안 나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심어버렸어요. <laughs> 로망, 로망 이름도 이쁘죠? 로망 8cm 좀 작아서 그런가 봐요. 8cm. 근데 이게 작은 게 아니라 이게 일반적인 사이즈예요. 아담 사이즈. 요거 입술이 한 10cm 정도, 10cm 좀 더 나올 거예요. 원래 11cm 정도 나올 거예요. 11cm. 아, 원래 요 애기 때문에 제가 못 눌러서. 내경은 한 9cm 그때 올려놓은 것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는 요 로망 아이를 얼마씩 파는지 모르겠네요. 아주 귀여워요. 요거를 제가 서비스로 넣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약에 배송 갈 때는 통째로 요 아이까지 해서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이가 지금은 좀 작아요. 근데 잘 자랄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해서 35,000원입니다. 로망 서비스로 특별가로 해서 서비스로 넣어서 제가 요 아이를 시집을 보내려고 합니다. 아니면 요번까지 안 팔린다. 제가 키우려고요. 요 아이를 제가 로망해서 매장에다 킵하려고 합니다. 얘 진짜 예뻐요. <laughs> 예, 요게 3번 아이였습니다.
네, 요 아이가 4번인가요? 4번. 아, 요가 4번인가? 번호가 헷갈리네요. 제가 잘 기입해 놓을게요. 요게 4번인가 봐요. 아까 조그만 아이고 로망 들어있는 애가 3번인 것 같아요. 요게 4번. 네. 사이즈도 엄청 좋아요. 종이컵을 비교해 볼까요? 잠시만요. 짠, 종이컵 갖다 놨죠. 사이즈도 좋고요. 그림도 풍성하고 사이즈도 좀 좋고요. 근데 이게 조금 데려가시기가 부담스러웠을까요? 꽃도 예쁘게 제가 좀 사진을 좀 잘 못 찍어요. 잠깐만요. 예쁜데. 그쵸? 짜잔. 네. 옆모습은 제가 계속 먼저 올렸던 아이고 하니까 이렇게 제가 자세하게 안 보여드려도 다른데 그 옆모습, 뒷모습 이렇게 나와 있는 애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요거 사이즈 좋은 아이. 요게 4번 70,000원이었습니다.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5번 아이입니다. 5번. 아, 짜잔. 요번에는 미파를 이렇게 선물로 드립니다. 센치는 요 입구는 요 두 아이는 한 12cm 정도 나와요. 12cm 정도 나오고요. 요 아이는 10cm 정도 나와요. 10cm. 10cm 나와요. 요 아이 때문에, 지금 미파 아이 때문에. 그렇고, 아이고, 카메라가 밑으로 갔네요. 요렇게. 키는 파란색은 조금 낮고요. 나머지 애들은 한 10cm 정도는 갑니다. 네, 10cm, 11cm 요 정도. 네. 요 파란색이 칠하면 약간 검게 나오는데 검파랑이 나와요. 검은 파랑 약간. 근데 파랑도 색깔도 참 이렇게 시원하게 잘 나왔고, 요 큐빅도 색깔하고 잘 어울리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큐빅도 바느라고 애도 썼고 <laughs> 달아놓으니까 예쁘기도 하고, 조금 이파리를 안 달았더니 좀 단순하긴 하죠. 그래도 이게 이렇게 세트로 놓으면 아주 이쁘더라고요. 초록초록. 뒤에 코사지도 예쁘게 달렸고요. 초록도 예쁘게 잘 나왔어요. 지금 화면상으로 약간 검게 나오는데 초록색 괜찮게 나왔거든요. 약간 검게 보이네요. 예, 좀 초록이에요. 초록. 초록, 초록. 이렇게 3종. 미파가 제가 이게 선물로 한번 심어봤는데, 아, 요건 강아지가 조금 아까 깨물었네요. 요 강아지가 쬐끔.
꽃이 피면 아주 노란 꽃이 아주 예뻐요. 화려하고 예쁘거든요. 요거를 제가 요 3종을 구매하시면 제가 선물로 같이 그냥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요거 3종 10만원입니다. 아주 예뻐요. 요 아이 일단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 아주 크고 큼직하니 예, 좋네요. 높이, 네, 높이도 크고 좋아요. 이것도 먼저 올렸던 아이인데 저는 얘가 제일 먼저 나갈 줄 알았어요. 요 두 아이가 세트고요. 요 아이를 추가 구성으로 집어넣어 봤거든요. 근데 제 눈에만 예쁠까요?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눈에 확 띄고 예쁜데, 코사지 장식도 아주 예뻐요. 이렇게. 어우, 세 개를 놓으니까 아주 화사한데요. <laughs> 요거 3종, 그림 3종이고요. 큐빅도 이쁘게 잘 박혔고, 하나 추가 구성으로 넣어서 요거 10만원에 올렸습니다. 예쁜데? <laughs> 예쁜데? 예쁜데? 네. 요거는 몇 번일까요? 6번인가요? 네, 6번이었습니다. 요 아이 좀 봐주세요. 요거, 7번인가 봐요. 7번. 7번. 제가 사실 막, 가마에서 꺼냈을 때 얘 너무 예뻐서 제가 제 거 뭐 심어놓고 싶었어요. <laughs> 근데 예, 요렇게 예쁜 것도 있다고 자랑해야지. 그리고 사실은 올렸던 아이인데, 오, 얘가 안 팔리는 거예요. 왜 그럴까? <laughs> 이렇게 예쁜 아이가 왜 안 나갈까? 근데 얘가 너무 이게 작업이 단순해서 그럴까요? 근데 작업하고는 상관없이 물론 좀 고도의 기술? <laughs> 그걸 요하는 거랑은 이게 좀 작업 자체는 단순한데 왜 화분이 딱 이렇게 나왔을 때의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얘는 아주 뭐라 그러지? 막 사랑스러운 아이였어요.
근데 여쭤보시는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 <laughs> 얘 진짜 예쁜데. 요 색깔도 이게 약간 노란 톤을, 노란색을 한번 채색한 다음에, 파란색을 칠했거든요. 색깔이 오묘한 파란색이에요. 이게 진짜 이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오묘한 파랑. 그러니까 왜 안 예쁜 파랑이 아니고 예쁜데 오묘한 파랑 아시죠? <laughs> 이거 노랑도 그냥 이제 노랑에 밑에 제가 이렇게 그림을 다 채색을 해서 그냥 이렇게 값이 없어 보이는 뭐 그런 코사지가 아니에요. 이렇게 받아보시면 아시는데, 이거 얘도 그렇고 얘는 사이즈가 요 아이는 요 두 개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듯 보이는데, 그렇게 제 아이들은 다 작지는 않아요. 잠깐만요. 아까 센치를 안 재드렸나 보다. 그쵸? 저 사각 저 아이도, 아유, 흐리다. 10cm가 넘고요. 요 아이도, 요 아이 가운데도 12cm. 얘도 10cm일 거예요. 제 거는 다 10cm 미만이 거의 없어요. 10cm. 10cm 조금 안 나오나요? 파키피텀에 가려서. 그래서 쟤는 얘가 너무 이쁜데 왜 안 나가지? 해서 제가 <gasps> 파키피텀, 이 예쁜 파키피텀을 선물로 같이 쏩니다. 제가 같이 시집을 보냅니다. 이것도 뭐 안 나가겠죠? 그러면 이제 안 나가면은 제가 키우려고요. 요 화분이랑 같이. 이렇게 예쁘잖아요. 보세요. 화분이 요게 요렇게, 만약에 요렇게 앞에도 꽃장식도 있고 그림도 그렸고 요렇게 뒤에도 얼마나 이뻐요? 여기도 꽃사지. 얘는 저번에도 설명드렸죠. 큐빅을 박을 수가 없어요. 구멍을 이렇게 낮게 이렇게 모양을 내서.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잘 이번에 나오는 것들은 더 잘 신중하게 잘 더 만들려고요. 아, 얘 진짜 예쁘거든요. 이거 진짜 강추예요, 강추. 이거 받아보시면 엄청 사랑스럽네요. 이게 그 말 들을 자신 있거든요. 진짜 사랑스러운 아이인데. 요게 7번. 네, 7번 3종 세트고요. 파키피텀 선물로 제가 쏩니다. 네, 이거 85,000원입니다. 강추하는 상품입니다. 네, <laughs> 많이 사랑해 주세요. 다음 아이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요 아이도 아주 만들 때 좀 뭐 다른 아이도 다 그렇지만 정성이 좀 많이 들어간 아이예요. 이 아이는 사각으로 만들어서요. 그림도 사각으로 돌아가면서 다 그렸고요. 사이즈도 우람하고 이게 진짜 제가 가지고 있는 요 정도면 중품이에요 하는 사이즈보다 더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1cm, 2cm 차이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이게 12.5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12.5. 그 다음에 입구 한번 볼까요? 입구가 작다고 10cm면 작다고 생각하시겠죠? 아니요, 안 작아요. 얘가 먹던 컵 재활용, 죄송합니다. 이렇게 퐁 들어갈 정도로 작지가 않아요, 사실은. 그러면 잠깐만 다른 거랑 비교를 해드릴게요. 아까 찍었던 꽤 큰 아이, 이것도 10cm 였을 거예요. 이렇게 비교를 해볼까요? 입구는 비슷하다고 느끼지만 <laughs> 이렇게 놓으니까 비슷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제 아이들이 좀 작지가 않고 아담하지가 않아서 그래요. <laughs> 어떡하니, 민망해서. 근데 이 화분 <laughs> 사이즈 큼직하고 좋거든요. 큼직한데, 눈에 띄게 확 차이가 나야 되는데 확 차이가 안 나네. <laughs> 민망하게. 요거 진짜 예뻐요. <laughs> 어떡하면 좋아. 예, 요거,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요거 40,000원입니다. 너무 예쁜 아이 40,000원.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 네, 요 아이는 9번 아이예요. 요 아이도 뭐 다 제 새끼니까 다 예쁘다고 하겠죠? 요 아이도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인데 귀요미 세트라고 제가 막 나왔을 때 어우 진짜 귀엽다, 귀요미 세트다 막 이랬어요. 작아서 귀여운 게 아니라 화분이 아담아담하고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여기는 큐빅을 일부러 약간 검은빛을 달았어요. 이게 검은빛을 달아서 그랬을까? 이거 되게 이쁘거든요. 이게 카메라 초점이 안 맞았네요. 그쵸? 근데 딱 요렇게 놓으면 눈에 확 띄거든요. 눈에 확 띄는데 선반에 올려놔도 눈에 확 띌 정도로. 요 아이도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파란색, 왜 오묘한 파란색. 얘도 오묘한 파란색이 나는 아이예요. 진짜 예뻐요. 진짜 딱 이렇게 딱 들고 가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게 색감이 잘 나왔어요. 이게 색을 칠하다 보면 제가 물감을 다 이렇게 섞어 놓거든요. 뭐 예를 들면 노랑에다가 빨강을 섞어 놓고 빨강에다 뭐 핑크를 섞어 놓고 이렇게 섞어 놓고 보편적으로 쓰는데, 그래갖고 장미 같은 거 칠할 때 아, 먼저 나왔던 게 참 예뻤다 그러면 이제 고색 장미를 또 이렇게 칠하고 이렇게 하는 편인데, 그래서 색깔이 거의 제 거는 또 비슷하다고 보실 수도 있어요. 색깔이 이제 예쁘다 하면 그 색깔을 칠하니까. 근데 요 색은 진짜 오묘하게 너무 잘 나온 거예요. 근데 이 색이 또 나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이 색 다 쓰고 없거든요. 요 색이 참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요 색은 또 칠하고 싶은 색깔, 왜 그거 있죠. 또 만들고 싶은 화분 하듯이 요건 또 아무데나 칠해도 예쁠 만한 고급진 색감, 막 그렇게. 제 눈에만 예쁜가 봐요. 요렇게 얘는 요렇게 나무까지 요렇게 표현을 해봤고요. 센치를 안 쟀나요? 잠깐만요. 혼자서 하느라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10cm. 제 거는 사이즈가 거의 그냥 비슷해요. 10cm. 10cm 정도 되고요. 입구도 10에, 잠깐, <laughs> 10에서 어떻게 했는지 모르시죠? 10cm 정도 돼요. 다. 여기가 통째로 한 10 몇 cm니까, 예, 다 10cm 정도씩은, 아이고, 기본적으로 다 10cm 정도씩은 다 나와요. 입구는 거의 다 10cm라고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10cm 정도 돼요. 예, 좀 아담한 사이즈예요. 아담한 사이즈. 이게 작지도 않고 이렇게 종이컵 아시죠? 종이컵. 종이컵을 젤레니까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정도 넉넉하게. 이렇게 저기 왜 저 주황색 포트 한 2개 정도 심으면 예뻐요. 하나 심으면 너무 허전하고, 주황색 포트 좀 이렇게 빵빵하게 들어간 애들 두 포트 딱 모다 심으면 아주 예쁜 그런 사이즈예요. 요 아이도 예뻐요. 요 아이 사랑스러운 요 아이 85,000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아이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오, 요 아이는 사이즈가 엄청 빵빵하고 실해요. 이건 진짜 진짜 사이즈 좋아요. 예, 뭐 키도 한 12cm 조금 안 되고요. 입구 봐볼까요? 입구도 오, 봐보세요. 12.5cm 나올 정도로. 얘도 한 12cm, 그 정도, 11.5cm 그 정도 나오죠. 중요한 거는 입구가 너무 좋아요. 막 빵빵해요.
사이즈 엄청 좋은데 가격은 두 개 7만원이에요. 가격은 7만원. 사이즈가 엄청 좋은 두 아이가 시집을 못 가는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사이즈 좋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그쵸? 요것도 아주 사이즈가 진짜 엄청 좋아요. 엄청. 네, 요거 10번 7만원까지 오늘 10세트 한번 올려봤어요. 뜬금없이 또 한번 제가 이렇게 요 아이들을 사진 찍고 한번 올려봤는데, 일요일이나 월요일 정도에 신상 나오면은 그때 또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지금 요거는 기존에 있던 아이랑 이렇게 해서 우리 강아지 찬조 출연. 이렇게 오늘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주자주 놀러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 항상 웃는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